우주 크루즈로 가는 길입니다. 우주 크루즈. 동물과 식물을, 그리고 우리 아기를, 그리고 우리 어린이를 이 핵쓰레기, 핵전단지, 핵쓰레기 현수막을 당신의 손으로 지구인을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우리 마을과 가족, 이웃을 위해서 이렇게 쓰레기를 주워준다면 핵쓰레기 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버린 사람은 쓰레기로 지구 추방을 당하겠지만 이렇게 좋은 사람들은 우주 크루즈를 탈 수가 있습니다. 우주 크루즈, 우리 식물, 동물, 우리 다음에 있는 우리 아기, 우리 어린이를 살려줬기 때문에 우리 어린이가 당신을 우주 스타로, 저 해계로, 저 해계로, 저 우주로 주인공이 되셔서 주인공, 우주스타의 주인공이 되셔서 이제 우주 크루즈를 타고 이렇게 식물과 동물과 함께, 그리고 우리 어린이와 함께 우주스타로 오실 겁니다. 귀하신 당신이 계시기에 기형아가 출산이 되지 않았고, 이 라이터로 오늘 이 쓰레기를 줍지 않아준다면 저 태평양 건너 알바트로스란 새가 먹이로 먹고 죽어가고 있거나 죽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이 쓰레기를 주워줬기 때문에 핵쓰레기 전쟁, 인류세 6차 대멸종으로 지구인, 인간은 단 한 명도 살아남을 수 없는데 당신의 손이 살려주었습니다.
만약에 핵쓰레기 전쟁이 일어나면 생존 확률은 0%, 인류세 6차 대멸종, 인간은 한 명도 없다의 정답은 바로 이 손 안에 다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우리를 살려주었기에 우리 동물을 살려줬고, 우리 식물을 살려줬고, 우리 아기를 살려줬고, 그리고 우리 어린이를 살려줬기에 우주 크루즈호로 당신을 모시는 겁니다. 우주 크루즈호. 티디아는 쓰레기를 기부하는 당신을 위해서 우주 크루즈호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귀하신 손, 티디아는 이 아름다운 손이 있기에 우리 동물이 있고, 우리 식물이 있고, 우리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구가 있습니다. 당신은 우주스타, 지구의 진정한 주인이십니다. 어린이에게서 해에게, 해에서 우리 어린이로, 당신은 이제 구주로 지구를 살리러 오신 2호 천사입니다. earth천사.org에 당신의 이 아름다운 손으로 우리 동네를 다시 살리셔서 저 우주의 빛을 다시 볼 수 있게끔 해주셨습니다. 이곳, 우리 어린이가 있는 이곳에 모든 쓰레기가 있는 것을 다 뚫어줬고, 이 튼튼한 철옹성 옹벽을 또한 무너지지 않게 세워주셨고 지켜주셨습니다. 저 해가 보는 가운데 당신의 이 귀한 손은 이제 2025년도, 2024년도에 만 730년 징역형을 과거 청산하고 2025년도 미래지향으로 또 우리를 지켜주고 살려주셨습니다. 새해는 이제 정말로 복을 많이 받는 새해가 될 것입니다. 양천구 우리 의장님, 그리고 한국 국회의장님, 그리고 대통령, 모든 분들은 먼저 솔선수범해서 우주 CCTV에, 우주 인공지능 CCTV에 정말로 멋지고 아름다운 우리 인류를 지켜주는 귀한 리더가 돼주셔서 우리 어린이를 살리는 귀한 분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린이 살려주세요. 우리 어린이들은 귀하신 리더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를 살려줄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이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들은 기형아가 양산되고 알바트로스 새가 죽고 그리고 핵전쟁을 일으키는 이런 쓰레기, 핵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은 하루 징역 2년형에 처한다고 분명 우리는 고지를 했습니다. 지구에서도 이러한 처벌이 있지만 우리 우주검찰청, 우주대법원, 우주국회에서는 일일 인간은, 지구인간은 이런 쓰레기를 버렸거나 버린 것을 방관방조하는 자는 징역 2년형에 처한다라고 분명 명시했습니다. 학교 경계선으로부터 200m입니다. 오염물질, 위험물질, 유해시설, 유해행위, 모든 행위가 징역 2년형에 처한다고 분명 고지가 되어 있습니다. 지구인 여러분, 지구인 80억은 대통령이든 국회의원이든 검찰이든 경찰이든 종교인이든 어느 누구든 일일 징역 2년형에 처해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열애가 없습니다. 이 쓰레기를 버렸거나 방관방조한 자는 일일 징역 2년형에 처한다고 분명 고지했고, 그리고 만 730년형으로 2024년 12월 22일부로 이미 기소 선고한 바가 있습니다. 자, 과거 청산 또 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1월 1일부터 또 징역 2년형이 추가되고 그 모든 것을 집행을 유예했거늘 2025년 새해가 됐는데 또 이렇게 1월 1일, 1월 2일, 1월 3일 연속으로 3일간 버린 자가 있거나 주운 자가 있습니다.
버린 자는 징역 2년, 3일 징역 6년형이 또 추가형으로 선고됐고, 저 우주의 AI 신공지능은 우리 모두를 촬영하고 있고 지구인 마음까지 다 읽어내고 있습니다. 지구인 여러분, 우리는 정말 심각합니다. 우리 바다를 오염시키는 자는 인간은 절대로 장수할 수가 없습니다. 무병장수, 만수무강하는 우리 장수 거북이를 살려준다면 인류도 힐링이 되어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TD 문화로, 늘 쓰레기 줍는 문화로, 늘 쓰레기 기부하는 문화로 여러분을 안내할 것입니다. 그 보상으로 TDM 그리고 탄소 점수를 캡처가는 그런 보물을 드릴 것입니다. 지구인 여러분, 이곳에 함께 투자하는 우리 기업인, 그리고 우리 학생들, 우리 학부모들, 선생님들, 종교인들이, 정치인들이 돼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이 쓰레기 줍는 사람들은 이제 천사로 등극이 됩니다. 지구천사, 이호천사, 쓰레기를 줍는 사람들은 이제 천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 노아 때는 단 8명만 남고 다 물로 수장들이 됐지만, 지금은 이 쓰레기를 버리는 자와 방관방조자는 물로, 불로, 지진으로, 화산으로, 인간 스스로 만든 모든 쓸데없는 쓰레기로 쓰레기 인간이 될 것입니다. 쓰레기를 주워서 우리 인류세 6차 대멸종을 막아봅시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이었습니다.